모자야, 모자.
아니야?
아빠 맞아, 모자야.
아빠 아니야?
아빠 아니야?
아빠. 야, 근데.
아빠 모자. 왜?
<laughs> 자, 우선 상모를 썼는데요. 우선 설명, 우선 상모를 지금 썼지만 설명 먼저 해줄게. 여기서, 여기서 이것은 놔봐. 떨어지지?
네.
얼굴을 들고 있으면은 떨어져. 근데 만약에 이렇게 놓고 숙여봐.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지?
네.
그래서 이걸 할 때 목이, 얼굴이 숙여지면 안 돼요.
음.
숙여지면 안 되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 얼굴을 항상 들어줘야 합니다. 여기서 놓으면서 같이
응, 꿍.
네.
꿍!
뒤도 꿍.
그치? 한 번만 더.
뒤 꿍.
여기서 한 번 더 내리면서 거진, 거진 가고 가고야.
그치? 꿍.
먼저 오금이 먼저 가고 당기는 거야. 오금이 가고 당겨.
다리 먼저 가고요?
그렇지.
뭐야?
아니 근데 거의 동시에 간다고 생각하는 게 편할 거야.
어.
한 번 더 꿍! 한 번 더 꿍! 그렇지. 그럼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 이 느낌도 하나 둘 꿍! 아 이거 미안해, 내가 걸렸다. 여기서 여기서 한 번 더 꿍! 그렇지. 가긴 가지.
네.
가긴 가지. 작은 흔들기와 큰 흔들기로 나눌 겁니다. 작은 흔들기와 큰 흔들기. 하지만 세 번째는 무엇이 있느냐? 작은 흔들기와 큰 흔들기를 섞은 거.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턱, 턱 움직임처럼 우선 고개를 들고 얘를 오금 안 쓰겠습니다. 얘를 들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만 움직여. 한번 해봐봐. 움직여지나.
네.
이건 움직여지지?
네.
움직여지는 거 맞아? 지금 움직여지고 있어요?
어, 네, 움직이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게 작은 흔들기. 작은 흔들기에서 네, 이 작은 거 하다가 하다가 한 번에 큰 거. 한 번씩 집어넣을게요. 작은 거 하다가 내가 하고 싶을 때 큰 거. 작은 거 다시 하다가 큰 거. 작은 거 하다가 반대쪽도 큰 거. 작은 거 하다가 큰 거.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끊기지만 않으면 돼요. 자, 작은 거 하다가 큰 거.
네.
큰 거. 그렇지. 그렇지. 내 방향은 <laughs> 양쪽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네.
뭐 당연합니다. 지금 상모 쓴 지 몇 초 안 지났어요. 당연한 거예요. 제가 못 가르친 게 아닙니다. 얘가 못하는 거예요. <laughs> 맞잖아? 세 개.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그럼 어떻게 움직이냐? 하나, 둘, 왼쪽이 될 테고, 하나, 둘, 오른쪽. 하나, 둘, 왼쪽. 하나, 둘, 오른쪽이 될 겁니다. 한번 해볼까?
시작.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어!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양쪽에, 왼쪽, 오른쪽에 헷갈리는구나. 그렇지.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어, 야, 움직이, 움직이곤 있어. 그렇지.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그렇죠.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어. 못하는 게 당연한 거야.
네.
당연한 거야. 창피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야. 어떻게 되냐? 여기서 얘가 뒤에서 턱 들고 흔들어 줍니다. 여기에 맞춰서, 여기서 맞춰서 그냥 무릎만 까딱까딱. 오금질에 대한 많은 부담감을 안, 안 지켜도 돼요. 하다가 된다 싶으면은 큰 원을 다시 흔들고, 큰 원 한번 가고, 큰 원 가고, 다시 흔들고, 큰 원 가고. 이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나, 둘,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큰 것만 하시면 참 쉽죠? 갑자기, 갑자기 돼버렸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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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맞아, 야, 과하지 마, 과하지 마. 과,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갑자기 돼버렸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
네. 그냥 된 것 같아요.
그냥, 그냥, 그냥 돼버렸지?
네. 네.
우선, 아까 내가 아까도 말했는데, 내가, 어, 돌아간다고 해서 더 잘 돌리기 위해서 힘을 더 쓰지 마.
음,
힘을 더 쓰지 말고, 그거에 대한 유지. 계속 일정한 템포에 대한 유지가 굉장히 필요해요. 예비호흡이 무엇이냐? 음, 내가 내 친구를 그네를 밀어줄 겁니다. 그네를 밀어줄 건데, 자, 밀어줄게. 이렇게 미는 사람은 없어요. 밀어줄게. 하나, 둘. 이 예비호흡, 이 그네의 원리를 조금 상모 돌리기 전에 먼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비호흡. 어떻게 되냐? 예비호흡이 만약에 내가 이쪽부터 시작, 왼쪽, 이쪽으로 시작을 할 거야?
네.
그럼 어떻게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로 갈 거예요. 이 넷, 이 넷이 필요해, 이 넷이 있어야지 하나가 시작이 됩니다. 이해가?
네.
확실히?
네, 이해했습니다.
어떻게 라고 설명해봐, 그럼. 어, 그래. <laughs> 이해, 어, 이해는 했지?
이해는 했습니다.
어, 그럼.
네.
이해하셨죠? 예. 하나, 하나를 시작하기 위해서, 여기에 힘을 주기 위해서, 땡기고 밀어줄 겁니다. 땡기는 게 그네로 봤으면 땡겨, 땡기고, 땡기고, 밀어줄 겁니다. 어떻게 되냐 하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해 갔지?
네.
한번 같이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저쪽으로 보내야지. 여기, 여기, 여기서 이쪽 보고 있어. 이쪽 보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그렇지. 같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신경 쓰지 마. 우선 몸에 익혀야 되니까 많이 해봐. 많이 해봐. 안 돼도 괜찮아. 많이 해봐. 계속 해봐. 넌 계속 하고 있어. 음, 음, 그렇지. 우선 계속 하고 있어. 얼굴이 너무 정면을 보지 않아도 됩니다. 처음에 이렇게 감을 잡기 위해서 하다가 이 턱의 간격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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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턱이 맨 처음 여기, 여기 갔다가 여기, 여기 조금씩 줄어들면 됩니다. 처음부터 앞에 보고 오금만으로 하실 생각을 하면 절대로 돌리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되냐? 너 계속 하고 있어?
네.
보여드리면 여기서 많이 움직였을 거예요. 많이 움직이시다가 많이 움직이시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 방향을 줄어들이다 보면은 내 오금의 힘을 알게 될 겁니다.
오, nice, nice, nice. 손, 손.
이렇게 해서 앞에만 보고. 하지만 이걸 너무 욕심내시면 안 돼요. 이거부터 먼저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지 앞에를 보고 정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야, 너 천재다. 다섯, 여섯, 일곱. 좀만 더 버텨. 잘했어.
네? 박수!
네, 우선 여기까지 해봤고요. 조금 더 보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상모가 느낌이 잘 안 나거나 좀 힘드실 때 어, 굳이 머리로 이해, 이 정수리로 이해하지 않으시고 어, 상모란 어떤 느낌이지 내 손으로 이 상모를 한번 돌려보셔도 느, 느낌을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요. 한번 흔들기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머리보다는 내 손이 느낌이 조금 더 나기 때문에 이 연습 방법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가 오금에 어디에 힘을 줘야 되나, 아니면 힘을 어떻게 더 강하게 줄 수 있나, 제가 한번 보조를 한번 할 건데요. 한번 흔들기 가보자. 네. 이 땅에서부터 한 한 뼘 반에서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 무릎이 가장 최하점에 됐을 때 이 손바닥을 무릎으로 꾹꾹 치실 겁니다. 꾹, 꾹 쳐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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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 대신 발끝부터 앞으로 나오면 안 되죠?
그렇죠. 요렇게 하는 힘을 전달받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잠깐 멈춰보시고 그 다음에 계속 이 두 다리로 하다 보면은 다리가 아프실 수도 있어요. 다리가 아프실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걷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 미리 할 수도 있고 이것저것 좀 도움이 되실 텐데, 두 다리 말고 한 다리씩 교차로, 교차로 한 다리씩 교차로 한번 가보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한 다리씩 교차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오금이랑 똑같습니다. 이 다리가 바뀐다고 해서 다른 느낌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한 다리씩 걷는 것처럼 이, 어, 걷는다기보다 이 뒤꿈치만 내려갈 때 뒤꿈치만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더 편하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상모를 이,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잘못되면 잘못 걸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기본 연습만 하면은 어떻게 걷느냐? 나중에 이렇게 걸어 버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뒤꿈치를 떼는 연습을 먼저 해주실 거예요. 이것만 하시면 나중에 이렇게 걸어져요. 안 걸어진다기보다 걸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그 다음 걸 쉽게 나가기 위해서 다리 교차, 다리 교차, 다리 교차해서 조금만 더 뛰시면 걸어지는 겁니다. 다리 교차. 걷는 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리 교차면은 걸어지는 것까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시간에는 흔들고 흔들고 돌리고 이 네 개짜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미리 한번 보겠습니다. 잘해야 돼. 네. 흔들고 고 흔들고 흔들고 돌리고 흔들고 흔들고 돌리고 이렇게 흔들고 흔들고 돌리고를 다음 주부터 한번 진행해 볼 생각이고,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흔들기 과정을 한번 제가 열심히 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실지 안 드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너무 좋겠고요. 어, 이 제 영상을 본다고 해서 바로 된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어떻게 노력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정말 열심히 알려드렸습니다. 조금 더 길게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우선적으로 첫 번째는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게 저의 첫 번째 콘텐츠의 목적이기 때문에 좀 심플하게 가봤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상모를 했던 우리 영상군 느낌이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너무 자신감 있게 말했던 게 너무, 네, 좀 너무 겸손했던 것 같고요.
그렇지. 네.
다리가 터질 것 같습니다. <laughs>
다리가 터질, 여러분도 그러실 수 있지만 지금 엄청 아프죠?
네.
엄청 아픈데 이것은 내일 더 아프고 모레가 아마 그냥 최고로 아플 겁니다. 뭐 다리가 뭐 후들거리고 스쿼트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힘들 수도 있는데, 어, 전공자가 아니고, 그리고 어르신분들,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뭐 다리가 안 좋다, 어디가 안 좋다 그러면 가서 운동을 하시고 이 다리 근력 강화 운동을 하시듯이 이 오금질도 정확한 방법으로 어, 과하지 않게 하면은 충분히 도움, 도움이 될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즐겁게 상모를 돌리고 노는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지금까지 상모 맛집 이선생, 그래 어디에? 아, 김선생! 상모 맛집 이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좀 이거는 좀 번, 번외 편인데요. 지금 상모를 제가 씌웠습니다. 억지로. 상모를 뭐 돌려본 적도 없고 오금도 안 해봤고 그냥 그냥 지나가는 사람 이렇게 붙잡아 놔놓은 요 정도? 요 정도? 우선 이렇게만 해봐봐. 이렇게만. 이거를 나랑 똑같이 해봐. 나랑 똑같이. 나랑 똑같이. 나랑 똑같이. 나랑 똑같이. 이것만 계속해. 너는 머리, 목에 힘주지 말고 이것만 하면은 봐봐. 어, 그것만 해봐. 나랑 맞춰서. 맞춰서.
음. 음.
혹시 혼자 할 수 있어? 어, 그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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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제, 제 피가, 제 피가 흐릅니다.
피는 보통인가 피는. 와.